자, 4번입니다. 등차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이 SN인데, 수열 AN과 SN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가에서는 SK가 SK 플러스 1보다 더 크다를 만족시키는 가장 작은 자연수 K에 대하여 SK가 100이다. 그러니까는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이 K번째 항까지를 더하면 K 플러스 1번째 항보다 더 크다 이 말인 거니까, 우리가 이 A의 K 플러스 1번째 항이 이제 음수가 됐다. 반대로 A의 K번째까지는 양수였다. 요거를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SK는 100이다. 지금 이렇게 얘기가 되어 있는 거고. 자, 그 다음에 A8은 마이너스 4분의 5 A5고 A 다섯 번째 항, 여섯 번째 항, 일곱 번째 항을 곱했더니 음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럼 지금 여기에서 AK는 양수인데 AK 플러스 1은 음수가 됐다라는 거는 지금 이 등차 수열은 공차가 음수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K번째까지는 공차가 이제 음수라서 이제 마지막으로 양수인 항이 된 거고, 그 다음 이제 하나 더 늘어났을 때는 음수가 돼버리는 그런 항이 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기 나에서 여덟 번째 항은 다섯 번째 항과 현재 부호가 다른 상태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세 개의 항을 곱했더니 음수다 라는 거는 여기서 앞에 두 개가 양수고 이 하나만 지금 이렇게 음수가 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가 홀수 개수가 됐으니까 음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 상황에서 A의 K라고 하는 얘가 사실은 A 여섯 번째 항까지는 양수였고 얘가 지금 A 일곱 번째 항이 음수더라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S의 6이 100이다 라는 사실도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거의 끝났어요. 자, S6을 한번 계산을 해보면 2분의 항의 개수, 첫째 항 2배에 n-1에다가 d 한 개 102 이런 식이 하나 만들어졌고요. 그래서 3 해가지고 얘는 34까지, 그래서 2a 플러스 5d는 34다 라는 식이 하나 만들어지고요. 나에서 A8이라고 하는 녀석, A8은 A 더하기 7d가 되는 거죠. 얘가 마이너스 4분의 5의 A 플러스 4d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4를 양변에 곱할까요? 그럼 마이너스 4a 마이너스 28d가 5a 플러스 20d가 돼서 보자. 9a에 플러스 48d가 0, 3으로 약분이 되네요. 3a 플러스에다가 16d는 0입니다. 자, 그럼 아까 전에 S6에서 나눴던 식이 있죠. 이렇게 이 두 식을 연립방정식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요 위에 식에다가는 3을 곱해서 6a 플러스 15d는 102 되는 거고요. 밑에는 2를 곱해가지고 32d가 0이더라. 빼주시면 마이너스 17d가 102가 되고, 그럼 d는 마이너스 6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6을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까요? 3a 마이너스 96이 0이니까 a는 32가 나오네요. 근데 우리가 두 번째 항을 물어봤죠? 두 번째 항은 첫째 항에다가 공차를 한 번만 더 해주면 되니까 답은 26 이렇게 되겠습니다.